예, 도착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아유, 창문, 창문 올려야 되겠다.
왜요?
창문 열어놨다. 그냥?
열어놔서 상관없잖아. 근데 저 조심해요. 뛰쳐나올 수도 있어.
개봉박두.
어떻게?
개봉박두에 개봉.
조심해, 조심해. 오! 아, 이게 뭐야? 애가 세상에 뭐, 아니 이렇게 불편하게 하고 왔어.
일로 와. 아니야. 한쪽에 쌓여놨었잖아.
딱해.
근데 얘가 이렇게 한 거지. 일로 와. 내려와.
어, 딱해라.
내려와. 내려와. 얼른 내려와. 내려와. 가자.
세상에 얼마나 불편했어.
옳지, 옳지, 옳지.
물, 물.
오야, 야. 왜, 왜, 왜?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뭔가 마려운 것 같은데. 너는 누구야?
왜 이래? 왜 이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거 봐. 이거 봐. 도깨비불!
레오맘님, 컨트롤 그렇게 못하세요? 가자. 음, 음, 음. 안녕하세요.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이제, 이제 빨리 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얼른 들어가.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도 피레니즈 같은데?
네, 맞아요.
맞아요. 얘 사람 좀
제발 음성이야, 얘는. <laughs>
이건 또 어디서 갖고 왔어?
아, 얘 김제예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언제 들어왔어요?
얘 여름에 입양 보냈는데 파양돼서 데리고 와가지고.
그래요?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약좀 가져가.
이리 와, 이리 와.
가져가.
있어.
그러니까.
오늘도
상금 얼마 남았어요? 안 남았어요? 예, 그러면 물약은 내비두시고요. 예, 물약은 내비둬라. 물약은 내비두시고 그거 한 병을 갖고 있다가 냉장 보관하시고. 예, 한 병을 갖고 있다가 물약 내비두세요.
중성화 했어요?
아, 다행이네요.
<laughs> 중성화 했습니다.
<laughs>
떴어?
제 발, 에, 에, 다리
이래래래래래래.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아니, 숫자를 봐야지 지금.
백십 킬로그램, 백십 킬로그램, 백십 킬로그램.
삼십일 킬로그램.
선생님 극한 직업.
괜찮으면 전처치약 주세요.
펫소리랑 괜찮아. 어, 염증 수치도 안 나왔고. 근데 우측 심장 소리는 정상적인 상태니까.
전처치약 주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약은 너무 커서 엑스레이를 못 찍어봐. 일단 전처치약 벌써 해줄게.
멸치야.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렇죠? 음.
너 먹으라고 준 거야. 나의 마음을. 야, 그러면 안 되지.
민지 거야, 민지분 담아라.
자, 일단 타. 타.
일단 타.
꼼짝을 안 하는데요? 타기 싫다. 아니, 자.
타야 돼. 야, 옳지, 옳지, 옳지. 야, 이거 무슨 국기훈련도 아니고.
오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체력 차이가, 체격 차이가 많이 난다. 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줄 풀어줄게, 풀어줄게. 아이고. 이리 와봐. 줄을 풀어줄게.
아이, 조용히 좀 해봐. 두산이하고 다복이 옷을 다 챙겨. 야, 이불을 다 뒤집어놨어. 추운데. 추아가.
이렇게 하고 꼼짝도 안 하고 있는 거야?
백구 어머니, 하와이 가신다면서요.
<laughs> 추워, 추워.
비행기 타실 준비하셔야죠. 우리 리즈가 탈출했어. 리즈 불러봐. 리즈야!
니즈 줄 어디다 놨어?
차에 있을걸?
어?
차.
차에 왜 있어?
갖고 와야 되겠네.
나 저 가져. 군산이 진짜 신사야, 그치?
응.
인사하는 거 봐.
군산아. 리즈야.
리즈야, 리즈 일로 와, 일로 와. 군산이 아니야. 리즈야, 조용! 리즈야, 일로 와. 리즈야. 엄마랑 키가 똑같아요. 아이고, 힘들어. 엄마한테 힘들어. 너무 커. 어.
얼굴이, 얼굴이 엄청나, 엄청나.
어? 얼굴이 엄청. 아이고, 이쁘라. 내려가세요, 이제. 아드님, 내려가세요. 엄마한테 기대는 너무 힘들어. 내려가세요.